일상에서는 물론 방송 중에도 광고 촬영 중에도 늘 그의 한쪽 귀에는 이 에어팟이 꽂혀 있는데요.
해꾸비 형, 이제 에어팟 쓰리 가자. 여기로 듣는 거 맞지? 오늘도 그리고 그리워하다. 자, 안녕하세요. 자, 직장인의 고된 리뷰 JAP TUBE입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겁니다. 자, 에어팟 쓰리. 자, 나름 해외 직구에서 구매했는데 역시 저보다 빠른 유튜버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주 침 흘리면서 리뷰 잘 봤습니다. 이젠 내가 리뷰하면서 하나도 안 새로울 것 같아. 하피디, 진짜 이렇게 제품 늦게 오게 할 거야? 네가 맨날 늦으니까 구독자가 안 오르는 거 아니야. 잘하란 말이야. 비교군이 매우 애매한 가격대와 능력의 제품으로 어떻게 리뷰해야 될지 고민이 참 많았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개인적으로 에어팟 프로보다도 저는 장점이 굉장히 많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완전 오픈형 최상위 포식자 탄생! 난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자, 오늘 컨텐츠는 간단하게 제품 소개하고, 자, 에어팟 쓰리 장단점 세 가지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오늘도 이벤트가 있어요. 오늘 이벤트 제품은 헤드폰이고요. 자, 스카이핏 에이엔씨 에이치 백 제품. 자, 현재 가격대는 육만 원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거 음질 좋아, 노캔 나쁘지 않아, 착용감 좋아. 문제는 뒤에 낼게. 자, 언박싱 따위는 많이들 보셨을 테니까 생략하고요. 바로 구성품 넘어갈게요. 보시면은 이 설명서랑 본체랑 케이블밖에 없어요. 이게 오픈형이다 보니까 ear tip도 없더라고. 너무 허전해. 가격이 이십만 원대인데 너무 서운하죠. 저 참 안타깝습니다. 네, 자, 외관입니다. 자, 외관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뭐 비교를 하기는 했겠지만, 자, 에어팟 프로 그리고 자, 에어팟 일, 이 세대. 저는 일 세대를 가지고 있는데 어쨌든 요 같이 해서 좀 리뷰를 좀 하겠습니다. 자, 크기로 비교하면은 자, 이렇죠. 자, 일 세대와 삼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이렇게 겹치면 사이즈가 동일하다는 거 다 아시죠? 아, 나도 이거 신기하고 싶은데 이미 리뷰를 하도 봐가지고 하나도 안 신기해. 열받아. 하피디 있나? 하피디한테 화풀이 할 거야. 자, 그리고 이게 처음 만질 때는 이게 마치 짝퉁 에어팟 프로를 만지는 느낌이 납니다. 뭔가 좀 더 에어팟 프로 만지다가 이걸 만지면 좀 장난감 같은 느낌이 나요. 또 재밌는 게 제가 이거 오늘 회사 가가지고 하루 종일 착용을 해보고 있어 봤는데 아무도 에어팟 쓰리인 거를 모르더라고요. 만약 혹시라도 자랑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시면 꼭 에어팟 쓰리 샀다고 자랑하세요. 그러면 사람들이 노캔도 없는 거 그딴 거 왜 샀냐고 할 거예요. 어... 아니, 사실 이거 에어팟 프로인데? 네, 이렇게 유닛 보시면은 자, 뭐 유닛도 잘 아시겠지만, 자, 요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 에어팟 프로와 매우 흡사한 모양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요 귓구녕 부분만 약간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센서 부분은 약간 에어팟 쓰리가 두껍다라고 하는데 사실 실제로 보면은 썩 그렇게 큰 체감이 되진 않네요. 그리고 에어팟 쓰리에는 피부 감지 센서가 있죠. 그래서 피부에 닿았을 때만 음악이 플레이되고 이런 것들을 유지할 수가 있고요. 오작동에 대한 가능성이 뭐 거의 없어졌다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런 어쿠스틱 메쉬 내에는 마이크가 이제 내장이 되어 있고요. 자, 음질에도 영향을 주고 통화 시에도 뭐 바람소리 제거, 뭐 에이치디급 통화 음성을 전달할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네, 스펙입니다. 무게 한번을 재볼까요? 자, 전체 무게 사십칠 그램, 유닛 무게 오 그램이네요. 근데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뭐 스펙 써있는 거에는 두 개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뭐 요 안쪽에 있는 거 하나 그리고 요 아래쪽에 하나 이렇게 있는 거를 의미를 하는 것 같은데 그 정도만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칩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 원 칩이 들어있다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자, 십일 밀리미터 high excursion 드라이버 그리고 다이나믹 앰프가 들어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덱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애플이기 때문에 자, 에이에이씨를 지원을 하겠죠. 그리고 이번에 방수가 아이피엑스 사 등급이 자, 들어갔습니다. 그 충전 방식은 라이트닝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씨투 라이트닝으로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배터리 시간 같은 경우에는 자, 이번에 기존 에어팟 프로보다 시간이 좀 늘어났죠. 자, 여섯 시간 유닛 사용 가능하고요. 자, 전체적으로 삼십 시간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퀵 차지 같은 경우에는 자, 십 분 충전하면 열 시간 사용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에어팟 쓰리 같은 경우에도 자, 멀티 포인트가 자, 지원이 됩니다. 자, 스펙에서 뭐 특징적인 부분들은 자, 이번 에어팟 쓰리 공간 음향을 지원을 하죠. 오픈형 이어폰인데 자, 이게 필요할까 싶었는데 뭐 뒤쪽에 말씀드리겠지만 야, 이게 엄청난 능력이에요. 뒤쪽에 상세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적응형 이큐도 지원을 합니다. 자, 에어팟 프로에도 들어가 있는 기능인데 개인적으로 에어팟 쓰리가 좀 더 적응형 이큐에 좀 강화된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었고요. 자, 맥세이프도 자, 지원이 됩니다만 자력이 보면 뭐 엄청 강한 것 같진 않고요. 웃긴 건 이 아이폰 뒤에 뒤적거리고 있으면은 가끔씩 지가 충전하는 걸로 인식하고 깜빡거릴 때가 있더라고요. 뭐 지금은 안 되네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자, 장단점 설명할게요. 자, 장점 일. 자, 완벽한 대화. 자, 오픈형 이어폰의 장점이죠. 외부 소리를 완벽하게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자, 대화의 지장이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에어팟 프로의 경우에는 자, 외부 허용 모드가 물론 있긴 있고 괜찮긴 합니다. 하지만 미세한 왜곡이 발생하게 되는데 자, 대화 중에 자, 이 왜곡을 견디기 힘겨워서 이어폰을 빼게 되거나 귀의 피로감 때문에 이어폰을 벗게 됩니다. 하지만 에어팟 쓰리 경우에는 참 자연스러운 소리의 유입으로 대화하는데 완벽한 대화가 가능하고 자, 귀의 피로감도 훨씬 안정적일 수밖에 없겠죠. 티씨엠형이 괜히 에어팟 사용한 게 아니야. 자, 장점 두 번째, 자, 외이도염 탈출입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어폰을 많이 다루고 있기 때문에 자주 이어폰을 평가하게 되면 반복적으로 귀 위아래에 압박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귀 안쪽으로도 잦은 압력을 가하게 되죠. 자, 또한 대부분 커널형을 평가를 하기 때문에 자, 귀 안쪽에 습기가 차게 되면은 바로 외이도염이 발생을 합니다. 항상 그래요. 어느 순간 귀가 자주 간지럽기 시작하면 그건 바로 외이도염 초기 증상이에요.
하피디, 내가 이거 김밥 아니라 그랬지.
자, 그럴 때 오픈형을 사용하면 염증 발생을 억제할 수가 있죠. 염증에 취약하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고, 자, 여러분들도 장기 착용을 하시면은 이건 무조건 염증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그런 면에서 자, 이 에어팟 쓰리는 여러분의 귀 건강을 완벽하게 지켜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장점 세 번째, 자, 미친 음질.
와, 이거 오픈형에서 느낄 수 없는 공간감을 느낄 수 있고요. 자, 추가로 시원한 고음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이게 다른 분들 같은 경우는 자, 저음이 굉장히 훌륭하다라고 평가를 하지만 저 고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고요. 자, 비전문가로서 느낌을 말씀드리면, 자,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소음이 이제 차단되어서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한정된 공간에, 그러니까 실내에서 제가 음악을 듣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공간 음향을 켜도 실내에서 뭔가 음악을 듣고 있다라는 느낌이 강하고요. 이 에어팟 쓰리 같은 경우에는 천정이 뚫려 있는 느낌이에요. 즉 고음 쪽으로 공간이 굉장히 시원하게 쭉 뻗어서 나갑니다. 이런 느낌 때문인지 공간 음향에 있어서도 머리 추적 기능이 에어팟 프로보다 더 강렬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게 앞으로 애플이 추구하는 음질의 방향성인 것 같고요. 저는 추정컨대 에어팟 프로 투도 이런 음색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또 이게 고음이 굉장히 시원하게 가는 반면에 반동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치찰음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치찰음의 위험성이 동반되긴 하는데, 자, 제가 들은 음악 구십구 퍼센트는 거슬리는 치찰음이 없었어요. 정말 딱 한 개 기타음이 살짝 거슬리게 표현되는 게 하나 있었는데, 자, 일반적으로는 정말 만족할 만하고 시원한 사운드였습니다. 이게 녹음으로 표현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제가 비교해서 들려드려 볼게요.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 set my heart afire. Heart on fire. Set my heart afire. Yeah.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 set my heart afire. Heart on fire. Set my heart afire. Yeah.
자, 이제 단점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대부분 단점은 예상하는 부분도 있으실 거예요. 자, 첫 번째 단점, 자, 노캔 없는 맛집이다. 자, 아직까지는 자, 기술이 오픈형의 노캔을 넣기에는 좀 무리가 있죠. 자, 오픈형인 것을 알고 샀고 음질도 사용성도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가격대만 생각하면은 노캔이 있으면 좋겠어. 왠지 그냥 억울해. 안 그래, 하피디? 자, 단점 두 번째, 자, 고정력입니다. 자, 이게 커널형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귓속에 이제 깊숙이 들어가기 때문에 살짝살짝 터치가 있더라도 이게 떨어지거나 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게 오픈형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제 귓바퀴에다가 이제 꽂는 타입이기 때문에 확실히 고정력이 커널형보다 조금 떨어집니다. 제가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까지 제가 한번 손 안 대고 한번 있어 봤어요. 손 안 대고 착용을 하고 있다가 이렇게 머리를 흔들었더니 톡 하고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게 아주 조금씩은 생활을 하면서 약하게 조금씩 빠지고 있는 거예요. 네 시간 지나서 싸다고 맞으면 바로 떨어지겠네. 하피디, 나 한번 싸대기 한번 때려볼래? 테스트 해보자. 지금 살짝 시간 지났거든? 지금 한번 때려봐. 자, 단점 호환성입니다. 자, 다른 사람들은 못 느끼는 부분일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저는 맥북을 사용하는 사람인데 이천십오 년도에 구매한 제품을 지금까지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애플 이어폰으로 연결이 되면은, 자, 애플 이어폰이라고 인식을 해서 아이콘이 애플 이어폰 모양으로 바뀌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애플 이어폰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블루투스 기기로만 인식을 해서 블루투스 모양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연결이 되기는 하는데 소리를 틀으면은 다시 연결이 끊겨버립니다. 자, 이게 추정되는 원인이 하나 있는데 이게 저희 소심함으로 인해서 제가 이거를 시도를 못하고 있어요. 어떤 이유냐고요? 자, 뭐냐면 제가 한 일, 이 년 전쯤인가 애플 스토어에서 한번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니고 다른 사람인데 저랑 비슷한 시기에 이제 맥북을 구매하신 분이 있었나 봐요. 자, 그분이 이제 오에스를 업데이트 하다가 맥북이 날아가 버린 거야. 이제 가로수길 가가지고 이제 에이에스 해달라고 한 거죠. 근데 그쪽 담당자가 자, 이렇게 오래된 골동품은 못 고치니까 오에스 업데이트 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가지고 화가 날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관리자 나오라고 한 거지, 이 사람이. 그 관리자가 미국인이었나 봐. 그랬더니 영어 할 줄 아세요? 라고 얘기를 한 거지. 그래가지고 이게 무시했다 이래가지고 굉장히 논란이 된 사건이었는데, 나도 영어 못하거든. 다 개무시하면 어떡해. 무섭단 말이야. 자, 그런 이유 때문에 제가 무서워가지고 오에스 업데이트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자, 아무튼 오래된 맥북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거 참조하세요. 인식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통화 품질 맛배기로 보여드리고 이제 마무리 좀 할게요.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음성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음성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에어팟 삼 세대로 음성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에어팟 삼 세대로 음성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음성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음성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에어팟 삼 세대로 음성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에어팟 삼 세대로 음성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에어팟 쓰리 장점 세 가지, 단점 세 가지 말씀드렸고요. 알아봤고요. 이제 이벤트 문제 마지막으로 가야겠죠. 자, 커널형 이어폰을 이제 사용하게 되면은 귀에는 뭐가 발생한다고 했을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벤트 당첨되시려면 구독 정보까지 공개해 주세요. 자, 그리고 가능하면은 자, 인스타도 팔로우 해주세요. 그쪽으로도 당첨자 공개할 거예요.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